우리 너무 노딜 아닌가? 그러네. 몰라. 너가 닷지. 나 안해. 난 롤 아끼라서 닷지 않아. 너가 닷지 해라. 진짜 안해 이 새끼? 존나 쳐맞았고.
갈 수 없는 좌표는 없다.
나이스! 뭐야? 우리 팀 좋, 좋은데? 아, 이거 못 가주는데? 아, 가질 수 있다. 맞췄죠? 호! 나이스! 보였나? 아, 일을 못 맞췄다. 그래도 잡은 거에 만족합시다. 힙시샷이 남다른데? 아, 아파. 개 아프네. 타워를 끌고 가도 지겠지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겨요! <laughs> 아, 끌고 오면 이기네요. 집 가야지. 오! <laughs> 시간 끌기 성공. 내가 뭘 할 건 없어. 이러면 있을지도.
갈 수 없는
호! 나이스! 그, 네, 죽여줘요. 어, 네. <laughs> 캐리! 아, 이거 니달리도 잘하고 레넥톤 잘하고 사미라도 잘하고 노테도 잘하긴 했는데 제가 제일 잘한 듯? 아, 제가 제일 잘했죠? 역시.